폐휴대폰을 재활용한 스마트 모바일 산불 예방 시스템 산불지킴이가 백양산 정상과 숲길 2개소에 시범 구축됐습니다. 이 시스템은 부산시설공단이 경남 진주 소재 연암공업대학교 창업 동아리인 주식회사 텔레비트와 약 1년간 공동연구로 개발했습니다.
우리 그 생활 환경 속에 보면은 장롱폰이니 또 안 쓰는 폰, 이런 폰들이 많이 그 환경 오염을 시키고 국가적인 그 재원 낭비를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폰을 잘 이용을 해서 모뎀으로 사용한다면은 좋은 그 재난 예방 시스템을 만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기계가 개인에서부터 국가 재난 예방까지 쓰여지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저희들이 개발을 했습니다. 산로나 산 정상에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 시스템을 설치를 하면 인체 감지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그 센서가 감지가 되면은 계도 방송이 흘러나옵니다. 또 그 감시하는 쪽에서는 중요한 시기에 그 다니는 사람들을 감지를 해서 계도할 수 있는, 직접 멘트를 해서 이런 산불 예방할 수 있는, 또 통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산불 예방 시스템은 전국에서 처음으로 도입되는 것으로 기존 CCTV 영상 감시 시스템보다 기능이 다양하고 무선 통신망과 태양 전시판을 사용해 통신 비용과 전기요금도 훨씬 저렴합니다. 또한 장소에 관계없이 이동 설치가 가능합니다. 부산시설공단은 산불 지킴이를 통해 산불 감시와 산림보호에 적극 나서고 있으며 올해 안으로 설치 장소를 확대할 계획입니다.